공크! 얼른 일하네.
사냥의 제왕에게 무슨 볼일이냐?
그냥 이렇게 들고 갈게요, 세 개만.
안녕, 친구.
안녕하세요.
즐거운 사냥이 되길. 우리 모두가 사냥의 일부다.
다음 턴에 어 공, 공전 나이엘. 아, 근데 덱 tracker 좀 버그 있나봐요. 이거 안 없어져.
생명이 번성하면 하늘은 맑고 여길 새터로 삼죠.
상대는 죽음의 기사인데 왜 선박의사, 축소복제, 탐조, 호박색 용사제를 쓰냐 이 말이야. 빨리 사라지란 말이야. 일단 딱정벌레 열쇠고리. 수정. 더.
살 수 없어요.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하세이.
살 수 없어요.
이제 공격력 칠짜리 하수인만 뜨면 돼요. 아, 오케이. What? What? 일단 발견을 해. 와우. 와우.
공격할 시간이다.
살 수 없어요.
게임이 터졌네. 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내가 만약에 공크 스킨을 꼈다. 정말 중요한 거, 이기고 나서 그 승리 시 나오는 초상화 모습을 봐야 됩니다. 왜냐면요, 아, 이렇게 막 우-, 울거든요. 울부짖어요. 그게 멋있어.
불장난 좋아하냐?
아, 상대 사멸기구나. 우리 랑가리 정찰병을 한번 찾아볼까요?
안가리 정찰병. 아니야, 네. 아, 물어와. 어. 나왔어. 자, 이제 최대한 홈페를 많이 털고 나서 그 이후에 아감마간 각을 봅시다. 제일 문제는 아감마간이 떠야 돼. 홈페를 지금 한번 털어놓는다? 어, not bad. 괜찮아. Wow. Wow, wow, wow.
내가 가면 준비하는 게 좋을.
괜찮아요. 합시다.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새로운 발견인가?
아감마간이 진짜 잘 떠. 진짜 잘 떠.
새로운 발견인가?
사스퀘 사스퀘.
새로운 발견인가?
어, 제발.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어, 나이스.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네, 끝났어요. 바이바이.
실바나스!
그대는 어둠의 길을 걷고 있어.
포세이큰의 승리를!
안녕하세요.
반갑다. 감히 내 시간을 낭비하진 않겠지.
즐거운 사냥이 되기를.
냥꾼이네. 아,
로우는 수많은 모험을 겪었단다.
플라리오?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전턴에 뽑은 거 무조건 버리게 하려고 개수작 부리는 거 보소.
장난칠 시간 없다.
아, 이 미친 오리 새끼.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새로운 발견인가?
그 와중에 이 친구 드레나이어서 버프를 받는다는 점. 아, 나이스.
밀어붙여라.
잘 떴다. 제가 약간 근데 오리사우루스 혐오증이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실제로 만났으면은 오리 취급 안 해줬을 거예요. 아,
밀어붙여라.
이제 공격력 오짜리만 뜨면 되는 건가?
우리의 영혼은 우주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야, 뭔 천공의 감시자요. 나이스. 예. 퀘스트 완료.
밀어붙여라.
이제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난가리 정찰병이 나와야 쇼크를 정말 맛있게 씁니다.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이 강력한
아니, 도대체 발견을 얼마나 때리려고.
누구냐고? 바로 나일세.
새로운 발견인가?
육 댐 떴나? 뜬 거 같은데?
새로운 발견인가?
아, 육 댐 떴네.
안 무서워. 정이 재밌어.
아니, 블리자드는 도대체 사냥꾼 너프 언제 합니까? <laughs> 사냥꾼 너프 언제 합니까? 아, 이거 얼, 얼탱이가 없다 이거. 세레머니까지.
뼈저린 고통이 끝났다.
렉사르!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호드를 위하여!
어? 잠만, 상대 퀘스트 전사인가? 회전이요? 안녕하세요.
반갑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끼고 있는 스킨은 예전에 그 영웅들의 이야기라는 모험 모드가 있는데, 그때 이제 직업별로 하나씩 나오면서 모험 모드에 나오는 이 스킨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렉사르 스킨을 좋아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그냥 잘 나왔어요.
이거 수집품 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꽤나 멋있더라고요. 단점으로는 그 뭐냐, 그게 없다. 영능 이펙트라든지 등장 이펙트가 없는 거 어쩔 수 없죠. 아, 이번 판 좀 괜찮은데? 잘라 들고 가자. 지금 손패 카드들 보면은 벌써 <clears throat> 퀘스트 다 깼죠? 그래, 방어도 족빠지게 올려봐라. 내가 아감마간으로 없애주마. 야 친구야, 나 깬다? 퀘스트 깬다? 야, 내버려 그냥.
Job's done.
캐리건만 안 뽑으면 돼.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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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어! 어! 야, 큰일 날 뻔. 진짜 큰, 어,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와, 방금 전에 진짜 너무 쫄렸던 게 확률이 이분의 일이었거든요? 이분의 일이었는데, 아, 여기서 또, 예, 좋아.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좋아, 좋아. 갑시다이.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아감마간. 그치? 이게 잘 뜰 수밖에 없는 게 고코스트, 아 뭐야, 공격력 팔짜리가 여섯 마리밖에 없어서 웬만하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떠요. 오십 퍼센트면 좀 높은 거 아닌가?
새로운 발견인가?
쿠롱이, 쿠롱이 좋지. 아, 쿠롱이 한다. 낭만 있게.
새로운 발견인가?
암흑 불길 추적자.
새로운 발견인가?
이 정도는 뒤집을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상대 아까 전에 밀고자에서 쇼크 못 뽑은 거 오열 중.
맹성지를 소멸해라.
카드가 너무 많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시덤불의 힘 앞에
내가 간다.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들어가이. 빠세.
죽음을 택하겠다.
하하하하.
혼란! 나는 레이션, 왕과 신을 살해한 자다.
사냥을 시작하지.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
아, 덱트래커 또 말썽이네 이거. 일단 참고로 말씀을 드리지만 어, 페냥이 미드술사 이기는 게 상당히 많이 빡셉니다. 손에 퍼블릴 수 있는 것 같고. 아, 오케이. 제발 이 오리려나.
Job's done.
아, 야무진 카드를 뽑았네. 불꽃매 비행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야메로. 혹시 오른쪽에서 일 코 카드 안 나오나? 일 코 야수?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번 턴에 야수를 안 내면은 내 손에 있는 라바사우루스 유사가 안 터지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내야 됩니다. 아, 근데 오늘 생각보다 덱트래커가 말이야 말을 안 듣네. 진짜 말을 안 들어. 공격력 칠짜리만 나와주면 돼요. 우리 덱트래커가 지금 말을 안 듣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나한테 지금 화가 난 건가? 아, 왜 화가 났어 친구야. 아무튼 화가 많이 났다. 공격력 칠짜리 떠야 되는데. 아! 씨뼈나. 골 때리네. 아, 야, 캐리건을, 야, 캐리건을 뽑으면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일단 정리됩니다. 아, 공격력 칠짜리만 뜨면 괜찮은데.
국왕의 망치여, 내게 오너라.
무라딘? 아, 제발. 아, 망했다. 나이스. 야, 지금이라도 나와서 다행이야. 지금이라도 나왔으니까 다행이다. 지금이라도 나왔으니까. 상대방도 좀 꽤나 많이 말렸거든요? 그래, 괜찮아. 난가리 정찰병 쇼크로 승부를 본다. 괜찮아요. 야, 쇼크가 해줄 거야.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이번 판은 좀 최악이다. 어, 아감마가 안 떴어요.
새로운 발견인가? 새로운 발견인가?
고대 테러닥스.
새로운 발견인가?
밟아. 여태까지 아감마간이 너무 잘 뜨긴 했어. 어, 안 뜨는 판도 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뭐였지? 보면 질풍, 은신중.
시간이 얼마 없네.
하... 이 친구 독성 걸렸네? 모면 질풍 생흡.
너희의 승리다. 이번에는.